검정 옷, 잘못 입으면 손해봅니다. 검정 옷, 나이 들어 보일까봐 망설이셨나요? 이 영상에서는 오십 대 이상 시니어 여성들이 검정색 옷을 더 세련되고 생기 있게 입는 법을 알려드립니다. 터치 두 번 하시면 건강한 삶이 찾아옵니다. 일. 얼굴 가까이는 밝은 색. 검정 옷 입을 땐 얼굴 근처에 밝은 색을 더하세요. 스카프, 이너, 액세서리로 생기를 더합니다. 이. 소재 선택이 중요합니다. 광택 있는 실크나 린넨은 훨씬 고급스럽고 가벼워 보여요. 삼. 진주 목걸이 하나로 완성. 검정 옷엔 액세서리가 필수예요. 진주 하나로도 인상이 달라집니다. 사. 메이크업은 생기 있게. 밝은 립 컬러, 윤기 나는 피부 표현으로 칙칙함을 날려주세요. 오. 바지는 슬림하게. 너무 통 넓은 바지는 오히려 무겁고 둔해 보여요. 크롭 기장이나 슬림핏을 추천해요. 검정 옷, 이렇게만 입으면 세련됨과 젊음을 동시에 잡을 수 있어요. 지금이 가장 좋은 때에서 중년 스타일링 팁 더 만나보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생활에 유용한 정보 영상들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